대한민국 1등 분양정보앱 분양알리미. 네, 오늘 만나보실 분양정보는 세종자이더시티 아파트입니다. 네, 세종시에 민간 분양되는 아파트이고요. 세종시 산울동 산 32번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분양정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세종자이더시티 아파트 분양세대는 1350세대입니다. 자, 전용 면적은 84에서 154제곱미터 되겠습니다. 자, 분양평수 32평에서 58평까지 나와 있고요. 자, 분양가 4억 7,900만 원에서 8억 7,500만 원 책정되고 있습니다. 자, 입주 예정일 2024년 7월입니다. 네, 세종자이더시티 아파트 입지 환경 보겠습니다. 교통 프리미엄, 생활 프리미엄, 교육과 자연 프리미엄까지 갖추고 있는 입지인데요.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바로 근처에 세종자이더시티 이 아파트 단지 근처에 굉장히 많은 학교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초등학교, 유치원, 그리고 중학교와 고등학교까지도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교육 환경 굉장히 우수하고요. 주변 지역 다양한 생활 인프라 또는 이제 상업시설까지도 들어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발전이 좀 있을 지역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교통 프리미엄으로는요. 자, 바로 근처에 1번 국도 지나가고 있고 정안 세종로 외곽 순환도로까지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특히 1번 국도 활용을 하시면 더 신속한 서울 접근성이 좀 더 예상이 되는 위치이고요. 자, BRT라고 해서 간선 급행버스가 있습니다. 자, 간선 급행버스 이용하셔서 대전이라든지 근처 지역으로 오송역이라든지 이동을 하실 수가 있는 그런 환경이 좀 마련이 되어 있고요. 바로 앞에 해밀리 정류장이라고 BRT 정류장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문화공원이라든지 그리고 주변 지역 보시면 근린공원, 오가낭뜰 근린공원, 기쁨뜰 근린공원, 그리고 골프장 view까지도 볼 수가 있는 굉장히 좋은 자연 인프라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1번 국도 지나 보시면 이제 세종필드 클럽, 골프 클럽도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들도 자, 입지적인 측면에서 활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단지 한번 보시면요. 201동부터 224동까지 총 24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단지 사이사이에 게스트하우스, 또 주민운동시설, 자이펀 그라운드나 실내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시설, 유아 놀이터와 같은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아파트 내부 관리 시스템 역시 좀 다양하게 세분화가 되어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지하 주차장에 어안렌즈, 그리고 엘리베이터의 방범 핸드레일, 적외선 감지기, 그리고 스마트 기능으로 GS 스페이스 솔루션이라고 해서 제 스마트폰에 GS 스페이스를 깔면 바깥에서도 난방, 외출하셨을 때 가스 on off 기능 활용하실 수 있는 기능 있습니다.
자, 차량 번호 인식하는 주차 관제 시스템뿐만 아니라 에너지 시스템으로 고효율 LED, 일괄 소등, 고기밀성 단열 창호, 지하 주차장 LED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편의 시스템으로 보실 수 있는 게 전자책 도서관이 있다고 하고요. 전기차 충전소, 그리고 지하 1층과 엘리베이터 홀에 공기청정형 에어컨, 무인 택배 시스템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평면 정보는 84 타입부터 124 타입까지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대수가 좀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평면들도 좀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자, 기본적으로 84 타입 보시면 A1 타입부터 해서 P 타입까지 나와 있습니다. 자, A1 타입은 74세대 들어오실 수가 있고 침실이 총 4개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침실이 많이 들어와 있는 구조이고요. 주방과 거실 마주보고 있는 구조의 큰 침실 안에는 드레스룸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알파룸도 하나 활용하실 수 있게끔 확장을 하시면 이런 공간이 또 마련되는 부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A2 타입도 비슷한 구조의 침실 4개 역시 드레스룸 위치하고 있고요. 확장하시면 알파룸, 팬트리 공간 활용 가능하십니다. 자, B84 B타입도 역시 29세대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기본형 구조의 팬트리 공간이 들어와 있는 상황인데 확장을 하시면 좀 더 넓은 구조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84C타입 39세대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자, 발코니 공간 쫙 확장을 하시면 거실과 주방 넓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 그렇게 하시면 주방 디귿자형의 구조로 좀 더 효율적으로 공간 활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침실 조금 더 넓어지고요. 안방 안에 드레스룸 작게 하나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84P타입입니다. 자, P타입 2세대 들어오실 수가 있고 5개 공간, 여기 테라스 공간 나오는 이런 구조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거실과 주방 마주보고 있는 구조의 베타룸이라는 공간이 하나가 들어옵니다. 자, 확장하기 전에는 베타룸에도 발코니가 있고, 확장을 하시면 조금 더 공간을 넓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확장 전에는 팬트리 공간이지만 확장하시고 나면 발코니와 팬트리를 합해서 알파룸으로 또 방으로 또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93 타입, 93A 타입 4세대. 자, 보시면 이제 다양한 평면수에 각 평면에 들어올 수 있는 세대수는 조금 이제 적게 나와 있는 그런 구조인데요. 이렇게 지금 93 타입 보시면 A 타입 같은 경우는 침실이 역시 4개 드레스룸 들어와 있는 구조에, 그리고 확장을 하시면 침실이 또 알파룸으로 이렇게 바뀌는 그런 구조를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알파룸이 생기면서 팬트리 공간까지도 생기는 구조이고요. 자, 93 B타입, 93 B타입 한 세대 들어오실 수가 있고, 주방 거실 마주보고 팬트리 공간이 원래 있는데 확장을 하시면 조금 더 넓게 다용도실 그런 부분까지도 이제 발코니 공간까지도 넓혀서 주방 디귿자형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101타입 구조는 A타입의 다락이 있는 공간입니다. 자, 101타입 구조 3세대, 3세대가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거실, 주방 마주 보고 거실 사이에 두고 침실이 양옆으로 큰 침실 안에 드레스룸, 그리고 알파룸 공간이 확장을 하시면 팬트리 공간이 또 이렇게 생기는 구조이고요. 자, 다락 공간이 하나가 존재를 하는데 여기 다락 공간 같은 경우는 확장을 하시거나 안 하시거나 똑같은 구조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101타입 그냥 평면 A 구조 237세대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이 타입은 다락 공간이 따로 마련되지 않는 공간입니다. 자, 이 공간은 기본형을 확장을 하셔도 발코니 공간이 하나가 나오는 구조로 오픈 발코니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역시 알파룸과 팬트리 공간 마련됩니다. 침실은 총 3개, 드레스룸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101타입 B구조도 나와 있는데 좀 많이 들어오실 수가 있는 세대수 444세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거실이 넓게 나와 있고 주방은 상대적으로 굉장히 작게 나와 있습니다. 대신에 다양한 공간이 조금 이제 세부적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공간 활용하시기에는 좋으실 것 같고요. 알파 공간 따로 이렇게 하나 팬트리보다는 조금 넓은 공간, 그리고 침실보다는 조금 작은 공간, 드레스룸 거의 비슷한 공간으로 나와 있습니다. 네, 101타입 C 구조 31세대 역시 주방과 거실 사이에 두고 드레스룸, 팬트리 공간 나와 있습니다. 자, 101타입 D 구조는 4세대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요. 이 역시 5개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 이렇게 테라스 공간 마련되어 있는 구조에, 자, 베타 공간이라고 해가지고 알파룸 플러스로 하나 조금 더 추가적인 공간이 마련이 됩니다. 이 역시 확장을 하시게 되면 훨씬 더 넓게 쓰실 수가 있는 구조입니다. 101타입은 2형까지 있네요. 자, 2형은 4세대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요. 침실이 3개, 큰 침실은 안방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 요거를 이제 넓히게 되면 발코니 공간이 조금 이제 사라지는데, 이제 5개 공간이 또 있기 때문에 굳이 사실상 이제 발코니로 활용하지 않으셔도 테라스 공간 개방감 또 이제 누리실 수가 있는 구조입니다. 자, 이 공간에는 드레스룸은 따로 들어와 있지 않고요. 베타룸도 있고 알파룸도 이렇게 있으면서 이런 공간을 따로 이제 드레스룸처럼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05타입 두 세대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자, 전체적으로 보시면 기본적으로 드레스룸이라든지 알파 공간, 팬트리 공간은 다 마련이 되고 있고, 조금 확장을 하시게 될 경우에 베타 공간까지도 활용하실 수가 있게끔 공간 활용성이 굉장히 좋은 구조입니다. 자, 106타입도 보시면 자, 넓은 평형이고 한 세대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넓다고 해서 무조건 거실과 주방만 넓게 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공간을 이제 속속들이 수납 공간이라든지 이렇게 방이 많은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08 타입 역시 두 세대, 상대적으로 드레스룸보다는 안방의 구조가 훨씬 더 크고요. 팬트리 공간과 또 다용도실 또 활용하실 수 있게끔 나와 있습니다. 확장을 하시면 요대로 그대로 넓히실 수가 있는 구조이고, 자, 108 타입은요, 이 역시 이제 5개 공간, 테라스 공간이 마련이 되는 구조이고, 자, 이런 5개 공간 마련되는 구조는 거의 대부분 한 자릿수 세대수가 좀 들어오실 수가 있는 공간인데요. 대부분의 평면이 굉장히 넓게 나와 있고, 자, 108 타입 같은 경우는 P1형 9세대 오실 수 있고 침실이 쭉 이렇게 늘어서 있습니다. 침실은 총 4개가 있습니다. 이제 큰 침실하는 드레스룸 길게 나와 있고요. 주방 상대적으로 좀 좁으면서 길게 나와 있는 구조, 팬트리 공간 작게 나와 있습니다. 자, 5개 공간이 굉장히 크게 많은 공간을 좀 차지하는 구조이고요. 역시 P2 타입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드레스룸이 작게 나와 있고 베타룸이라는 공간이 발코니 공간 옆에 이렇게 숨은 공간처럼 마련이 되어 있는 구조고요. 108 타입 P3형 5개 공간이 굉장히 길고 넓게 사선으로 쭉 나와 있는, 이 역시도 이 안에 좀 숨어있는 공간처럼 베타룸, 드레스룸 이렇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런 공간 활용하시기 좋으실 것 같고, 알파룸, 이제 팬트리 공간과 발코니를 합치면 이렇게 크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109 타입 A형부터 109 타입은 B형까지 나와 있습니다. 15세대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요 구간, 이런 공간은 지금 이렇게 니은자형의 구조, 거실이 굉장히 넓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각각의 이제 구석 공간에 지금 침실이라든지 드레스룸이 이렇게 들어와 있는 구조이고요. B형 역시 한 세대 들어오실 수가 있는 공간. 자, 114 타입도 있습니다. 8세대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115 타입 4세대. 자, 117 타입 5개 공간 마련되어 있는 펜트하우스 구조. 이렇게 P형 한 세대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공간은 가족실이라는 공간이 하나가 조금 더 추가가 되는 구조이고요. 119 타입은 은근히 조금 많은 세대수 30세대가 들어오실 수가 있는 공간이고요. 기본적인 84 타입처럼 공간 활용 가능하시게끔 나와 있고 조금 더 넓은 구조 쓰실 수가 있습니다. 복잡한 구조 아니고 드레스룸과 알파룸이 좀 더 들어올 수 있는 공간 활용 높은 단순한 구조입니다. 자, 122 타입 3세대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 드레스룸, 알파 공간까지 침실은 총 3개가 있고요. 거실 주방은 그렇게 넓은 구조는 아닙니다.
네, 123타입 3세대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니은자형의 구조로 주방과 거실 굉장히 넓고 침실과 드레스룸, 그리고 알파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124타입 A형 그리고 B형까지 나와 있는데요. A형이 조금 더 많은 세대, 212세대, 그리고 B타입은 88세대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넓은 평형 들어오시고 싶으신 분들, 자, 124타입에 212세대, 여기 조금 많은 세대수를 공급을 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주방과 거실이 굉장히 넓게 나와 있고 침실, 안방, 드레스룸 다 이제 넓게 나와 있는, 방은 그렇게 많진 않은 구조이지만 공간 활용도가 높은 구조입니다. 자, B형 역시 88세대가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안방이 굉장히 크게 나와 있고 드레스룸과 팬트리룸이 이제 옆에 작게 나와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 이렇게 한 번에 합해져 있는 구조이고요. 알파 공간이라는 그런 부분들이 좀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125타입은 7세대, 드레스룸 작게 나와 있고요. 거실 주방 굉장히 넓은 구조, 단순하게 침실은 2개, 작은 침실 2개, 큰 침실 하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125타입 펜트하우스 있는 요 5개 공간 나와 있는 구조입니다. 자, 역시 7세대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자, 128타입 5세대, 침실 3개, 거실, 주방 좀 넓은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자, 138타입도 8세대, 주방 거실 마주보는 굉장히 넓은 구조, 큰 침실도 굉장히 크게, 드레스룸도 넓게 나와 있고요. 알파룸과 팬트리 공간이 붙어 있습니다. 자, 138타입 2세대. 자, 2세대 들어오실 수 있는 구조인데 굉장히 넓고요. 모든 방이 넓게 나와 있으면서 속속들이 알파룸, 드레스룸 같은 수납 공간 활용하실 수 있게끔 나와 있습니다. 안방이 굉장히 안쪽에 들어와 있는 구조에다가 바로 옆에 5개 공간 마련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안방 안에서 개방감 굉장히 좋으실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자, 143타입 역시 한 세대에 굉장히 테라스 공간 넓게 나와 있고요. 다른 이제 방보다는 테라스가 훨씬 더 넓은 구조입니다. 144타입 18세대, 테라스 공간 따로 마련되어 있지 않고 주방 거실이 굉장히 넓은 구조입니다. 자, 153타입 15세대, 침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이 타입은요. 침실 넓고 드레스룸 작게 붙어 있는 구조이고요. 있을 만한 공간들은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 알파 공간까지도 있는 데다가 확장하시게 되면 조금 더 넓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54타입, 154타입 역시 한 세대, 베타룸, 드레스룸, 가족실까지도 구성이 되어 있고요. 복잡하고 불편한 구조가 아니라 한 번에 쫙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자, 그리고 DP 114형 여기 보시면 이제 복층입니다. 이 구조는요, 복층에 5개 공간까지도 마련이 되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자, 1층에는 거실, 주방, 침실 하나 마련되어 있고 위층에 가족실과 침실 조금 조용하게 쓰실 수 있는 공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1, 2층 모두 5개 공간이 있기 때문에 테라스 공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역시 이 타입보다 조금 더 넓은 136 타입 한 세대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역시 침실이 총 3개의 한 침실은 1층에, 두 침실은 2층에, 알파 공간까지도 2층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T타입입니다. T101 타입 A형은 6세대, 그리고 T100 타입 B형은 7세대, 그리고 T124 타입 7세대, T124 타입 중에 B형 7세대, 124 타입 C형도 2세대. 많은 그 세대수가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은 아니고요. 이렇게 T타입 보시면 테라스 공간 마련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자, 5개 공간처럼 비슷한 구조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가장 넓은 구조인 C타입과 같은 경우는 드레스룸과 그리고 다용도실 보시면 굉장히 좀 넓게 나와 있으면서 좀 단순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나와 있습니다. 네, 세종자이더시티 아파트는요, 지역 상관없이 전국에서 청약이 가능한 아파트입니다. 모집 세대수도 많고 그리고 평면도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 아파트인데요. 자, 기본적으로 1순위 청약 신청 조건 살펴보시면 세대주이셔야 하고요. 무주택이거나 한 주택 소유하실 경우에 1순위 청약이 가능하십니다. 두 주택 이상 소유하실 경우에 1순위는 좀 어려우시고 과거 5년 이내에 다른 주택에 당첨된 사실이 없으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청약통장 가입기간 2년 이상이 되셔야지 1순위에 또 청약이 가능하시고 예치금 충족이 되셔야 합니다. 자, 예치금 얼마나 나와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보시면요. 자, 전용 면적 85제곱미터 이하부터 해서 135제곱미터 이하. 자, 여기 보시면 이제 124타입까지도 나와 있었기 때문에 살펴보시면 서울, 부산은 300만 원에서 1000만 원까지 올라가고요. 그 외 광역시는 250만 원에서 700만 원, 그리고 기타, 세종시 포함한 지역을 기타 지역이라고 보는데 200만 원부터 400만 원까지, 적게는 그래서 200만 원, 많게는 그 모든 면적에 예치하실 수 있는 1,500만 원까지 예치금 가지고 있으시면 또 해당이 되십니다. 자, 그리고 거주 요건 역시 이제 가점으로 들어가실 수는 있는데요. 자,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세종시에 1년 이상만 거주를 하셔도 1순위에 또 청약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리고 같은 날짜에 청약 접수를 하되 세대수의 50%는 일단 기본적으로 세종시에 1년 거주하신 거주자 대상으로, 그리고 나머지 50%는 해당 지역 세종시 낙첨자, 그리고 세종시 1년 미만 거주하신 분이라든지 또 다른 기타 전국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 대상으로 공급을 합니다.
자, 이제 청약 가점제 적용하는 비율입니다. 85제곱미터 이하의 경우는 가점제 100%로 진행되고요. 85제곱미터 초과의 경우는 가점제 50%, 추첨제 50%로 진행됩니다. 자, 주택 소유별로 청약 1순위로 가능한 여부. 역시 이제 무주택이거나 한 주택 소유하신 분들 가능하다고 1순위로는 청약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이하의 경우는 가점제로 100%를 적용을 합니다. 근데 추첨제일 경우에 무주택자인 경우 가점제가 적용되고요. 그리고 85제곱미터 초과의 경우는 가점제 50%, 추첨제 50%인 데다가 추첨제일 경우에 무주택 세대에게 먼저 이제 가점을 부과를 하는 그런 요건이 있는 데다가 추첨제인 경우는 무주택 그리고 1주택 처분 조건, 1주택까지도 추첨제에 이렇게 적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추첨제 배정 물량 중에 75%는 무주택자를 대상으로 추첨을 하고요. 나머지 25%는 무주택자이거나 1주택 처분 조건 서약자에게 추첨을 합니다. 자, 1주택 1순위 가점제 신청자 중에 당첨이 되지 않은 경우에 추첨제에 자동으로 배정이 돼서 추첨 대상이 포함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지역이요. 이제 투기과열지구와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는 세종시 이 주택이고요. 당첨자로 선정이 될 시 당첨일로부터 10년간 재당첨 제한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근데 다른 이제 비규제 지역 민영주택 재당첨 제한이 미적용 주택에는 청약이 또 가능하다고 하고요. 그런 모든 내용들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서 본인 그런 자격사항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주변 아파트와 분양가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종 리첸시아 파밀리 아파트 H2블록, H3블록. 자, 자이더시티 아파트보다는 한 130% 정도 올라간 가격으로 분양이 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다양한 이제 분양 아파트들, 최근 5년 내 분양된 아파트들이 특히 이제 세종시 내에서는 기본적으로 자이더시티 아파트보다는 110%에서 130% 정도 올라간 가격으로 분양되고 있습니다. 자, 실거래가 최근에 되어 있는 내용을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요. 자, 여기 보시면 빨간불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굉장히 많은 상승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자, 대부분의 아파트들이요. 이제 100% 후반대에서 거의 뭐 400%까지, 300% 후반까지도 오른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기준은 물론 이제 지금 세종 자이더시티 아파트 가격에 지금 이제 기준을 하고 있는데, 보시면 이제 남쪽으로 많은 아파트들이 최근까지 거래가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아파트 대부분이요, 2000년도 초반, 2010년도 초반, 뭐 2014년도라든지 5년도에 대부분 5년, 6년 정도 된 아파트들이 거래된 내용들인데요. 제일 풍경채 같은 경우는 도램마을 9단지, 이 아파트는 391.1%, 2021년 7월에 분양된 가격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세종 자이더시티 아파트보다는 거의 뭐 한 3배가량 높은, 4배 가까이 좀 높은 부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대부분은 평균적으로 200%에서 300% 정도까지는 올라간 부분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세종 자이더시티 아파트 특별 모집일 2021년 7월 27일이고요. 청약 접수 28일부터 29일까지 진행됩니다. 자, 당첨 발표일 8월 4일, 그리고 당첨 계약일 8월 16일부터 22일까지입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살펴보신 분양정보 여러분들 청약하실 때 도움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정말 이렇게 분양은 많고 청약은 어디에 해야 될지 고민되실 때 중요한 분양정보 빠짐없이 알려드리는 분양알리미 앱 그리고 유튜브 활용하셔서 청약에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더욱더 좋은 분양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분양알리미 아나운서 손유진이었습니다.